어, 보이는 것이 남명초등학교입니다. 남명초등학교에서 어, 삼, 사십 미터 내려오면은 하양지 표시가 있는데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폭포 표시도 있고. 안녕하세요. 길사랑티비 존에프입니다. 어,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운문산 가지산 코스를 가기 위해서 이곳 하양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는
함화산, 운문산, 아랫재, 가지산, 석남사 주차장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십삼, 사 킬로미터 정도를 예상하고 시간은 한 일곱 시 반 정도를 잡습니다. 오른쪽은 폭포 가는 길이고 왼쪽으로 갑니다. 부산서 눈구경하기란 참 힘이 듭니다. 근데 오늘 어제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고 해서 부산에 비가 오면은 이곳 영남 알프스는 눈이 내립니다. 그래서 지금 주위 온통 산들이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제 하양 복지회관에 도착했습니다.
남명초등학교에서 하양복지회관까지 일 킬로미터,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하양마을 복지회관에서 아홉 시 이십 분 출발을 합니다. 아, 이 고목나무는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 시골에는 이 성황당 나무라 그래가지고 마을 수호신으로 칭하기도 했죠. 자은사 절입니다. 자은사 절에서 한 이십 미터 올라오면은 운문산방이 있습니다. 운문산방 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안개가 자욱합니다. 급경사지 추락위험 경고장이 있습니다. 함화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상수원 보호구역 그 현수막에서 삼, 사십 미터 올라오면은 어, 오른쪽 시그널이 좀 붙는 게 있습니다. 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오른쪽 시그널 쪽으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나무에서 떨어지는 물이 마치 비가 오는 듯 합니다. 아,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니까는 소나무에 눈이 내리는 것이 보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잿빛 하늘에 소나무에 내린 눈이 녹아내렸는데 기온이 좀 더 떨어지면은 이게 이제 상고대로 이제 변할 수가 있죠. 하양복지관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약 삼십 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은 묘지가 나옵니다. 계속 처음부터 오르막만 계속했기 때문에 상당히 덥습니다. 땀이 납니다. 미끄러워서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가지산 쪽으로는 눈구경을 하러 온 산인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이곳 함화산으로 올라오는 팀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이 부산에서 눈 보기는 굉장히 힘드는데 부산 근교 영남 알프스에서 이렇게 눈이 와 있으니까 힘들게 올라가더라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운무가 촥 깔아 내려앉았습니다. 혼자 고립되어 있는 기분입니다. 눈 속에서. 아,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이 코스는 어, 평소에도 올라올 때는 아, 좀 힘든 코스입니다. 근데 오늘 눈을 감고 올라가려고 그러니까는 상당히 힘이 드네요. 으쌰. 이거 보통이 아닙니다.
힘들어요.
다시 또 하늘빛이 또 구름이 또 몰려오는 것 같은데,
맞아요. 지금 엄청 몰려와요.
아, 에너지가 상당히. 가봅시다.
네.
또 이제 또 구름이 또 딱 끼니까 아까는 햇빛이 쫙 비치다가, 예, 햇빛이 비치다가 또 이렇게 되니까 날씨가 변화무쌍하네. 야, 밑에서 올라오는데 정말 힘들더라. 야, 아무도 안 가니까 지금 이제 길을 갖다 우리가 헤쳐나가는 거네.
네. 갑시다. 이게 저기 하늘로 다.
지금 눈이 길을 다 덮어서 대충 그림 잡아서 지금 갑니다. 그래도 오늘 기분은 좋습니다. 아니, 맞나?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이 눈 왔을 때 길이 정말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앱을, 앱을 활용을 해서 이제 가야지, 이제 그러면. 이쪽에 시그널이 있긴 있는데, 여기.
어디에? 여기 여기 있는데 저쪽으로 가, 아까 가야 써야 되는 거 아이가? 와, 이 눈길에 정말 길이 다 덮여가지고, 어머.
함화산 <laughs> 산속에서 이제 길을 헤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는 혼자 오면은 신경이 참 많이 쓰일 그런 극이다. 눈이 길을 다 덮어버렸으니까. 지금 여기 밧줄이 있으니까는 지금 가기는 가는데, 음, 경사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경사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눈을 지금 헤치고 나가려 그러니까 더 힘듭니다. 아, 오랜만에 우리 부산 근교에서 눈 구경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아, 물이 막 이렇게 빠집니다. 이제 함화산 정상 올라왔습니다. 아,
나 눈 안 밟았는데 사진 찍으라고.
운문산 도착했습니다.
네, 먼저 가세요.
이야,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참, 어째 저래 배려심이 깊어가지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일부러 사진 찍는다고 해서 지금 아무도 지금 밟지 않은 길이에요. 운문산 우리가 제일 먼저 밟래. 아,
자,
온다고 수고했어요. 오신다고 수고했습니다. 혼자서 왔습니까? 혼자? 아이고, 대단하시. 어디서 왔습니까?
여기가 운문산. 저 들어갈게 좀 찍어주세요.
어, 운문산 해발 천백팔십팔 미터. 예.
해주세요. 찍어드릴게요.
아, 이제 손이 좀 시렵습니다. 손이 시렵고, 아, 운문산 오늘 지금 현재 이 시간까지 네 명만 있습니다.
또 지나가 안 된다니까 자꾸.
야, 근데 지금 사방천지가 지금 구름으로 지금 뒤덮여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도 부탁할게요. 저도 찍어드릴게요. 우와.
하양복지회관에서 출발해서 어, 운문산 정상까지 오는데 삼 킬로미터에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 또 다시 이제 가지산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데크 계단을 내려가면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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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여기 얼음골 택시 전화번호는 요 밑에 아랫재에서 상양말로 나갈 적에 거기 택시를 콜을 하게 되면 됩니다. 야, 구워서 먹을까?
네.
아, 여기서 컵라면을 먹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이야, 눈구경 왔더만은 눈이 너무 많이 내렸어요.
너무 많이 내서 너무 많이.
<laughs> 자, 빨리 먹읍시다, 이제.
이제 아랫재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근데 지금 하늘도 흐리고 지금 눈길로 해서 가지산을 지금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 오늘 우리 세 명이 왔으니까 같이 의논해서 아랫재에서 상양마을을 내려가든지 가지산 올라가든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아, 지금 아랫재까지 내려왔는데 시간이 늦어서 가지산까지 가기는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아랫재에서 상양마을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It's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하양에서 올라간 함화산 정상 저 가운데로 아까 치고 올라왔습니다.
코스는 남명초등학교, 하양복지회관, 자은사, 함화산, 운문산, 아랫재, 상양복지회관 칠 점 오 킬로미터 다섯 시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